아니, 나 사장님 나간 줄 알았지.
오래전에도 이 길을 지나가면서 이 집을 봤었는데, 이 오래된 집이 아직도 남아있네요. 참 멋진 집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세월이 오래 흘렀는데도 남아있고, 하지만 많이 부서졌어요. 이 길을 지나가면서 봤던 옛날 오래된 집입니다. 옛날 흙집. 누가 들어와서 이렇게 보수를 하고 산 게 아니라, 이제 오랜 세월이 흘러서 그냥 집은 무너지고 그랬네요. 그때 꽤 괜찮았던, 그런대로 괜찮았던 집이었는데 집이 망가졌어요. 와보니까 다시. 야, 진짜 완전히 폐가네요. 그때는 괜찮았다 생각했는데 완전히 지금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폐가가 되었네요. 저긴 바깥에 마루고 앞에 마당은 완전히 잡초로 그냥 안에 마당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입니다. 야, 벽은 툭 튀어나와 있어요. 이게 휘어져 가지고 툭 튀어나와 있어. 방금 본 집이 바로 이 집입니다. 완전 폐가가 되었죠?
봉암리 마을에서 점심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늘목 1, 2입니다. 동네 입구에 오래된 폐가가 있어가지고 잠깐 구경을 했습니다. 예전부터 이렇게 길을 지나면서 봐왔던 오래된 집인데 뭐 구경을 하여튼 잘했어요. 자, 그리고 동네 입구에 또 이렇게 늘목마을, 늘목 1, 2 마을에 안내판이 있습니다. 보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늘목리 마을 구경을 하고 그 옆에 있는 전곡적동분교, 예, 그거 잠깐 구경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감악산 산 쪽을 이렇게 쭉 올라가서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. 저 위에는 감악산 정상이 있네요. 그리고 또 절도 있어요. 보니까 백련사 절도 있고. 자, 본격적으로 늘목리 마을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안내판에서 봤던 저 학교 분교, 전국 학교 분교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야, 학교로 올라가는 그 길목인데 아주 푸른 소나무가 이렇게 길 입구에 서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. 아주 좋네요. 자, 학교 정문 쪽에는 오감만족체험학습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학교가 없어지고 아마 체험학습장으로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. 한쪽에는 놀이터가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정문을 통해서 나가는 길인데, 정말 학교 입구 길이 아주 좋네요. 소나무 숲에 소나무길 아주 인상적입니다. 야, 이쪽 늘목마을, 늘목 1, 2 마을도 아주 역사가 좀 오래된 마을 같습니다. 동네에 들어와 보니까 동네에 오래된 이런 고목도 몇 그루가 있네요. 상당히 오래된 그런 고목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냇가가 흐릅니다. 아, 하늘 푸르고 이제 나무가 파릇파릇 새싹이 돋고, 아, 동네 좋습니다. 하늘은 파랗고.
자, 이쪽은 감악산 올라가는 쪽 같아요. 야, 지금이 봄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봄의 중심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뭐 들판에서 온갖 꽃들이 만발하게 피어나네요. 산도 푸릇푸릇하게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. 산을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길상사 기도 도량이 있네요. 오, 여기 이런 데가 있었구나. 길상사 일로 들어가는 모양인데, 혀 길이 또 여긴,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내려가서 저 아래 있구나. 하늘 아래 첫동네. 산 위로 이렇게 올라오니까, 야, 여기도 논농사를 짓네요. 산 위에. 산 위에 평지도 많고. 왼쪽으로 가면 감악산 남선골 입구, 남을진 선생 순절 장소, 양주시로 들어가는구나. 이쪽에는, 저쪽에는. 그 다음에 천둥 바위길 입구 왼쪽, 오른쪽은 하늘아래 첫동네. 오른쪽으로 가볼까? 길을 따라 쭉 오니까, 자, 이제 포장도로가 끝나고 비포장도로가 나오네요. 자, 이쪽으로 쭉 가면은 적성인 것 같아요. 적성면장. 자, 이렇게 있지. 하여튼 이제 이 비포장 도로로 쭉 내려가면은 적성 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저기 현위치가 여기가 바로 감악산 하늘아래 첫 동네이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, 조금 더 올라가면은 정인바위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저 감악산 정상. 자, 항상 무리하면 안 돼. 자, 여기까지 구경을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하늘아래 첫 동네. 올라와 보니까 동네가 아주 이 정상에도 넓은 평지가 이렇게 있네요. 아주 산이 참 좋은 산 같아요. 아우, 여기 또 야옹이가 많네. 아, 약수터가 여기 있구나. 아, 약수물을 먹고 가자. 약수 바가지가? 응, 어터. 감악산 약수. 아, 마스크를 벗어야지. 아, 다시. 아, 시원하다.